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12 제자를 따로 데리고 길을 가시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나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때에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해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은 모든 것을 남겨두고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공생애 중에 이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가고자 했던 그 목적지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던 중에 있었던 한 장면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당신의 그 수난과 죽음과 또 부활에 대한 이 말씀을 하시는데도 그들은 그 자리에 함께 했는데도 그 말을 듣더라도 뭐예요? 그 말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 스승님이 가는 목적이 분명히 이것이다 해도 왜? 그들의 목적은 또 다르니까. 예루살렘에 가면은 예수님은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올라가시는데 그들은 뭐예요? 자기들의 세상 속에서 예수님이 가면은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말하시듯고 지금 우리가 로마의 어떤 속박 속에서 그 압제 속에 시달리고 있는데 우리를 분명히 해방시키고 뭔가를 새로운 어떤 정부를 세우리라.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제베대오의 미세스 제베대오가 했듯이 오른쪽 왼쪽 구체적으로 또 이렇게 청탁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 올라가는데도 어떻게 보면 같이 그 길을 가는 것 같은데도 완전히 이게 목적이 틀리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그래요. 이 사순 시기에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서 다시금 예수님의 그 길, 그 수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 또 십자가의 죽음, 이것을 어떻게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들이는가. 한편으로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다 꿰뚫어 보시는 분이 왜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예? 참 답답하시겠다. 그러면서 한편은 뭐겠어요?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응? 내 마음을 알아줄 이가 없다는 거예요. 응? 오늘 성경에서도 보면은 그 미세스 제베대오와 그 야고보와 요한 그들이 이제 예수님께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열 제자도 뭐예요? 불쾌하게 여겼다. 그들도 뭐예요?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가는 그 목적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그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하는데 공관복음에 보면 그들은 그 말을 듣고 묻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또 어떤 기준에 뭐예요? 그 말씀을 듣고 슬펐다 그랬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뭐예요? 베드로가 뭐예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그러죠. 예? 이게 보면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오늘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뭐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래요. 이 과정 속에서 내가 잔에 무엇을 채우려고 하는지, 응? 이게 보면은 그 잔에 나의 계획, 나의 바람, 나의 원의를 채우기 위해서 그 잔을 내가 마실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했는지. 응? 그러나 바오로 사도는 그 디모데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에서도 그래요. 나는 포도주로 하나님께 바쳐진다고 그랬어요. 그 잔에 바로 예수님이 흘리셨던 그 피, 그 피를 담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래요. 그러나 그 과정은 뭐예요? 결국 그 과정은 자신의 또 다른 벗김이요, 또 다른 못 박힘의 어떤 서승이 갔던 그 길을 그들도 답습해서 똑같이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 잔을 마실 것이니까. 음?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떤 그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서 어떤 일이 이렇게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시고 그러시면서 그들의 어떤 현 상황을 보면서 다시금 그들의 존재됨에서 이야기해요. 존재됨에 대해서. 종과 섬기는 이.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절에 예수님께 또 이렇게 표현하셔요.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그러면 예수님이 결국 저 십자가 상에서 죽으신 거, 대속의 제물이 되신 거, 그것은 뭐예요? 몸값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의 몸이지만 결국 이 몸값은 누구의 몸이기도 해요? 알아들으셔. 예? 예수님의 몸값이기도 한데 그 몸값은 결국 뭐예요? 내 몸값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의 몸으로 그 값을 치르는데 하나님이 왜 이 보잘것없는 인간을 위해서 그 몸값을 치르시느냐 이거예요. 그것은 이 몸이 내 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성을 취하셔서 그 하나님이 바로 값을 치른 그 대상은 바로 당신으로부터 유출된 당신의 모상이자 당신의 그 생명인 인간이기 때문에 그 예수를 통해서 몸값을 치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값을 치렀다. 2000년 전 그 몸값을 치렀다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왜 사순시기를 지내면서 분명히 예수님은 2000년 전 그 한 번의 희생제사로 인해서 영원한 효력을 드러내셨어요. 그렇다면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순시기를 지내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분명히 올해도 이 사순시기를 지내고 또 성삼일의 성금요일날 그 수난 예식을 통해서 뭐예요? 예수님은 다시금 어김없이 우리의 몸값을 치르셔요. 근데 이 몸값이 지불해서 이게 오고 가서 몸값이 치러진다는 것은 이 몸값은 또 무슨 값이에요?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몸이고 고귀한 하나님의 모상인 그들이 왜 몸값을 치러야 돼요? 그들이 죄에 빠져 있으니까. 결국 이 몸값은 또 다른 표현을 하면 뭐예요? 죄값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당신 몸값을 제대로 치르려면은 우리가 그 죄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십자가에 완전히 간합해야 되고 완전히 그 십자가에 우리의 옛 인간을 완전히 합치해서 같이 죽어야지만이 예수님의 몸값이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 시기에 어김없이 각 본당마다 판공성사표를 받고 또 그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들처럼 또 신부님들 여러 명 앉아있는데 또 가서 또 어떻게 내 순서대로 해가지고 내 목소리 모르는 신부님을 또 꿰뚫어 보고 또 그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마침내 앉아서 하는 이야기가 6개월 동안 한 게 뭐예요? 주일미사 몇 번 그랬습니다. 누군 비했습니다. 끝! 그게 예수님의 몸값을 치를 수 있어요? 우리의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죄는 이거라고 죄만 이거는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안에 깊은 곳에서 그 부활의 여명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부활의 기쁨이 내 안에 전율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왜? 그 몸값이 치러지지 않았으니까. 예수님은 올해도 어김없이 성삼일에 성금요일에 다시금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왜? 우리의 몸을 다시 사야 되니까. 다시 살려야 되니까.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구약의 그 짐승의 수천 수백만 그 짐승의 피는 뭐예요? 일회성이죠. 그러나 이 인류의 죄를 다 사하기 위해서 당신이 몸소 대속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결국 이 사순 시기를 지내는 데 있어서 어떤 일은 지혜로운 자는 뭐예요? 이거를 하나님의 은총에 부응해서 하나님의 은총에 활용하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다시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는데 나는 멍청하게 올해도 뭐예요? 골고다 언덕에 군중에 한 명에 그냥 해가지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 사순 시기가 뭐예요? 그냥 흘러가는 또 다른 그냥 시간 내 그냥 연장선 안에서 그냥 사순 시기 지낸다고 그래요. 그러나 사순 시기를 통해서 뭐예요? 우리 영혼을 다시금 정화시키고 다시금 우리의 존재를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소유물로 다시금 부활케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을 우리는 느껴야 돼요. 제가 그 자비의 여정을 또 강의를 하면서 제가 그 해 성지주일날 기도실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혼자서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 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앞에 십자가 앞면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저렇게 고통을 당하셨구나. 그 고통이 하나 돼야지. 그러면서 십자가를 보는데 어느 날 문득 그날 그 시각에 저는 제가 바라보면서 또 다른 시각을 느낀 거예요. 앞면에 예수님이 매달려 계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순 시기를 지냈는데 그 성지주일을 지내면서 그 미사를 드리고 혼자서 앉아있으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는데 어떤 시각을 느꼈어요. 그것은 내가 앞에서 바라보고 있다면 그 십자가의 뒤편에서 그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또 다른 시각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예수님만 바라봤는데 그 뒤에서 바라보고 있는 또 다른 시선은 내가 느끼지 못했어요. 그 이후로부터 저는 뭐예요? 자비의 5단 기도를 바치면서 느낌과 그 질이 틀려졌어요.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이거는 뭐예요? 예수님의 진 수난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보시는 게 우리가 그래요. 예수님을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다니 그래요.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나 뭐예요? 하늘은 조용해요. 그 광경을, 그 절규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느님 아버지의 그 처절한 마음을 우리는 느껴야 돼요. 하나님은 다시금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뭐예요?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를 간절히 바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그것에 대한 감각이 없어요. 예수님의 죽음의 그 가치를 우리는 아직 몰라요. 토마스의 그 성체 찬미가를 보면 뭐예요? 예수님의 피 한 방울만으로도 온 세상의 죄를 깨끗이 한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이 자비의 예수님 성화 앞에서 이 자비의 성시간을 하면서 자비의 오단기도를 받으면서 세차게 흘러나오는 피와 물이 씌어 그랬어요. 과연 그것에 대해서 내가 그 쏟아져 나오는 피와 물에 그 하느님 자비에 나의 존재를 온전히 담그고 온전히 적신다면 내 존재가, 내 죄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순간에 사해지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감각이 없어요. 눈은 가지고 있지만 그 자비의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 자비의 예수님, 그 뒷면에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느끼지 못해요. 그냥 바라볼 뿐이죠. 관망할 뿐이죠. 어떤 이들은 구경할 뿐이에요. 우리는 그 잔을 마셔야 됩니다. 왜? 야고보서에 나오듯이 우리는 이 담금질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 믿음을 순수해야지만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김없이 하나님께 선택된 이들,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이들은 뭐예요? 다 통과 의례로 고통과 시련의 길을 다 통과해야 돼요. 오늘 우리는 이 예레미야 예언자가 그래서 또 하나님께 왜 나를 이 세상에 냈는지 또 하나님께 또 대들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왜 말씀을 전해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그 진리를 전하는 데 있어서는 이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죠. 악이 가만두지 않죠. 그러나 이러한 처절한 부르짖음 가운데서도 뭐예요? 예레미야는 뭐예요? 당신을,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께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제가 당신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 복을 빌어주고 당신의 분노를 그들에게 돌리려 했던 일을 기억하소서 그래요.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셔요. 우리는 기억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을 바라보고 자애를 구하는 그 영혼을 잊어버리지 않으셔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오늘 또 봄비가 내려요. 저는 오늘 문득 그런 비 내리는 거 보면서 하느님이 이 땅은 또 우리 이 한국 땅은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또 비라도 내려서 좀 이게 정화가 될까. 근데 그거보다도 더 심각한 거는 당신의 자녀들이 뭐예요? 이 사순 시기에도 모른다는 거예요. 하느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들이 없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마음 아파하면서 이 죄값을 치르려고 예수님이 가신 그 고통의 길, 그 수난의 길로 진정으로 내 마음이 일치해서 해서 가려고 하는 영혼들을 눈 씻고 봐도 없다는 거예요. 다들 십자가의 길 하면서 외적으로 보이는 그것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 뒤에 우리 인류를 바라보시고 예수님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넘어지시는 것을 바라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우리는 다시 깨어나야 돼요. 그리고 올해만이라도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10분 느끼고 우리도 그분의 그 발걸음에 우리의 마음의 발을 맞춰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부활 성야 때 그것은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하나님만의 신호로 그에게 부활의 여명이 밝혀짐을 그 영혼에게 분명히 열어주실 겁니다. 알려주실 겁니다. 밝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진정 예수님은 올해도 우리에게 그 몸값을 치르시려고 하는 거예요. 몸값. 내가 죄로 타락한 이 몸을 다시금 살리기 위해서, 죄값, 내가 수없이 저지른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오늘 다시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내 목숨을 바치러 왔다. 아멘.